RG 샤이닝 건담이 왔습니다. 지금 중국 출장 중인데 중국엔 발매가 됐다고 해서 바로 조립을 해봤는데요. 야, 이거 갓건담도 엄청나게 좋았는데 샤이닝은 더 좋네요. 프로포션, 조립감, 가동성, 변형 기믹 뭐 하나 빠지는 거 없는 완전 명품의 탄생입니다. 뭐 유일한 단점이라면 뭐 어, 한국은 발매 연기가 됐다는 거? 빛나는 손가락! 마흔두 번째 RG 샤이닝 건담 왔습니다. 저는 타이밍 좋게 중국 출장 중이라 타오바오를 통해서 구매를 했고요. 박스 카드 런너가 들어있고요. 봉지 까는 소리는 언제 들어도 경쾌하고 좋네요. 자, 그럼 런너들을 먼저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번 샤이닝 건담은 샤이닝 핑거 부품하고 슈퍼모드 때 드러나게 되는 부품이 metallic gloss injection으로 사출된 게 특징인데요. 그리고 뭐 아무래도 하이퍼 모드가 있어서 그런가 undergate가 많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역시 알지답게 realistic decal도 한가득 들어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undergate 부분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요것도 갓건담처럼 반짝반짝한 한정이 백 퍼센트 나올 것 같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metallic gloss injection parts가 이야, 광빨이 진짜 엄청납니다. 이거 언뜻 보면은 그냥 사출이 아니라 약간 도색한 것 같은 느낌이 날 정도로 광빨이 살아있는데요. 아, 우리가 아무리 반다이를 욕하고 뭐 뭐라고 해도 역시 기술 하나는 끝내줍니다. 그리고 역시나 알지답게 내부 프레임 디테일도 굉장히 뛰어난데요. 이거 장갑으로 가리는 게 너무 아까울 정도로 이쁘게 잘 들어가 있어서 클리어 한정이 나오면 그것도 하나 구매를 해야 될 것 같네요. 매뉴얼 호로록 한번 살펴보면요. 뭐 사실 뭐 볼 건 없는데 재밌었던 거는 가장 뒤쪽에 이렇게 슈퍼 모드로 변형되는 과정이 애니메이션 스샷하고 같이 들어있더라고요. 갓건담도 이런 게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렇게 애니 모습과 비교도 가능하고 요런 포인트 굉장히 재밌고 좋습니다. 이제 조립을 해볼 건데요. 근데 이게 알지 진짜 이거 부품이 너무 깨알같이 작아가지고 진짜 고생 많았습니다. 보시면 얼마나 작은지 보이시나요? 근데 저기에다 붙이는 스티커는 더 작아요. 하, 진짜 이게 영상에는 담지 않았는데 저거 붙이는데 한 네다섯 번 시도해서 겨우 붙였습니다. 어쨌든 새끼 손톱보다 더 작은 부품에다가 더욱더 작은 마스크를 껴서 조립하게 되어 있는데요. 굉장히 놀랐던 거는 이야, 이거 보시면은 이거 완전 가려지는 부분인데 이 작은 부품에도 이렇게 깨알같이 디테일을 넣어놨습니다. 어쨌든 헤드는 전반적으로 부품이 다 작아서 조립이 조금 성가시긴 한데 이 작은 헤드를 이렇게 오밀조밀한 부품들로 분할한 만큼 하, 만들고 나서 디테일은 진짜 끝내줬습니다. 이렇게 변형이 되는데 슈퍼모드 전에 얼굴에 프로포션까지 제대로 챙긴 거는 알지가 처음인 것 같아요. 사실 매뉴얼에는 다리부터 만들게 되어 있어서 매뉴얼 순서에 따라 다리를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중간 들어가 있는 저 디테일도 너무 이쁘지 않나요? 옛날 엠지가 다 이랬다고. 요즘 알지에 이렇게 프레임을 만들면서 느낀 건데 엠에스 어드밴스드 조인트가 사라지면서 만드는 수고가 늘었지만 그 조인트를 없앤 거는 정말 잘한 선택인 것 같습니다. 만드는 게 좀 귀찮긴 해도 훨씬 더 오밀조밀한 디테일과 튼튼한 관절을 가질 수 있거든요. 이거 발목 구조를 보시면 굉장히 특이하게 되어 있는데 저 특이한 연결 구조 때문에 한번 조립을 하고 나면 빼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뭐 거의 안 빠진다고 봐야 하는데요. 고정성이 늘어나고 볼 조인트의 낙지화가 방지되는 건 굉장히 괜찮은데 저 특이한 구조 때문에 발목이 회전하는 데는 살짝 제약이 생겼거든요. 뭐 요 부분은 약간 일장일단이 있는 것 같긴 해요. 뭐 갓건담도 그러고 샤이닝 건담도 그러고 가동성이 굉장히 좋잖아요. 그게 다 이런 특이한 구조들이 굉장히 많이 적용돼서 그런 것 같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갓건담이나 샤이닝이나 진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다는 티가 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거 보면 반다이 칭찬합니다. 다리 프레임이 거의 완성이 되었는데요. 다리 프레임은 진짜 와 가리기 아까울 정도로 디테일이 너무 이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외장 장갑을 낀 다리와 비교를 해보면 클리어를 사야겠죠? 이렇게 보시면 중간중간에 내부 프레임이 노출되는 디테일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야, 이런 설계 굉장히 세련되고 좋습니다. 아, 근데 진짜 이 부분은 장갑으로 가리기가 너무 아까워서 이렇게 좀 더 길게 한번 찍어봤는데요. 완성된 다리는 이런 모습으로 생겼습니다. 크, 잘 빠졌죠? 자, 이제 허리 부분 만들 건데요. 야, 여기에도 내부 프레임 디테일이 진짜 멋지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아까부터 계속 클리어 클리어 이렇게 얘기했는데 왜냐면은 알지 샤이닝은 뭐 원래 모든 알지들 그렇긴 하지만 전신 프레임이 정말 멋지게 구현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얘는 클리어 한정이 나오면 바로 구매를 해야겠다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갓건담도 저 개인적으로는 하이퍼 모드보다는 클리어 버전이 건배 한정으로 나오면 더 좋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샤이닝은 제발 부디 클리어 버전이 건배 한정으로 발매되기를 빌어봅니다. 떠들다 보니까 허리가 거의 완성이 되었는데요. 허리 조립에서 주의해야 될 점은 저 사이드 스커트의 저 부품들, 저게 굉장히 작으니까 저거 떨구면 잃어버리기 십상입니다. 떨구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왼쪽 스커트에다가 빔사벨 손잡이를 꽂아주면 끝! 아, 멋지다. 이제 몸통 만들 건데요. 아, 요때부터는 이게 화면이 너무 누리끼리 해가지고 화이트 밸런스를 살짝 조정했습니다. 자, 요렇게 보니까 원래 색감도 잘 나오고 훨씬 좋죠? 아, 진즉에 조정할 걸 그랬어요. 뭔가 누리끼리한 게 갬성 느낌이 있어갖고 그냥 갔었는데, 어쨌든 가슴에는 저렇게 메탈릭 스티커를 붙이게 되어 있는데 세 가지 중에서 선택해서 붙일 수 있거든요. 저는 저 초록색에다가 킹 오브 하트 문양이 프린팅 된 걸 붙였는데 사실 뭐 너무 작아서 크게 티가 나진 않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 저기 승모근 쪽에 달리는 저 머신 캐논 부품도 굉장히 작고 방향이 되게 애매해가지고 조립할 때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떨구기도 쉽고 저게 뭔가 딱 껴진다는 느낌이 없어서 방향이 되게 헷갈리거든요.
그 점 주의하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몸통을 다 만들어서 한번 붙여봤습니다. 멋있다. 다음은 팔을 조립할 건데요. 팔은 유일하게 엠에스 어드밴스드 조인트가 적용된 부위입니다. 어깨하고 팔뚝 두 부분에 사용이 되었고요. 원래 매뉴얼에는 단계별로 장갑을 끼면서 조립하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프레임만 먼저 만들어 봤고요. 팔 프레임은 뭔가 기계적이라기보다는 살짝 그냥 가동을 위한 프레임 그런 느낌이 나긴 합니다. 이건 각건담도 마찬가지였는데 높은 가동성을 위해서 어깨 부위 프레임이 굉장히 특이한 구조로 되어 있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각건담이나 샤이닝 건담이나 이렇게 특이한 구조가 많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가동성을 보여줍니다. 마스터 건담도 이렇게 나오려나? 마스터 건담 언제 내줄 거야? 빨리 내줘. 그 와중에 요 골드 프레임, 아 진짜 너무 이쁘지 않아요? 실물로 보면 화면보다 더 이쁩니다. 어쨌든 아까 하던 얘기로 돌아가서 마스터 건담 제발 내주세요 반다이. 한정으로라도 내줘. 사줄게. 자, 이렇게 몸통, 다리, 팔, 머리 모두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코어 랜더만 만들면 되는데요. 사실 제가 샤이닝 건담이 이렇게 슈퍼모드 전에 얼굴을 멋지다고 생각한 적이 없는데 요 알지는 꽤나 괜찮게 생겼네요. 자, 마지막 코어랜더 조립입니다. 코어랜더도 역시나 다른 부위와 마찬가지로 부품을 굉장히 잘 쪼개놔서 디테일이 아주 좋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특히나 야, 저 빨간 부품 저거 하나로 여섯 부위를 표현했는데 그거는 이따가 코어랜더 자세히 볼 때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방금 굉장히 쪼망만한 부품 보셨나요? 저거 저게 버니어가 연결되는 부품인데 저거 너무 작아가지고 한 다섯 번인가 떨구고 겨우 <laughs> 만들었습니다. 어, 근데 진짜 알지는 작은 부품이 많아서 너무 힘드네요. 어쨌든 이렇게 코어랜더 완성했으니까 소체와 연결을 해줘 보겠습니다. 저거 <laughs> 조종석 부위를 저렇게 빼는 게 생각보다 어렵거든요. 좀 짜증납니다. 자, 드디어 완성이 되었습니다. 아, 근데 사람으로 치면 이게 지금 쌩얼 상태거든요. 근데 너무 멋지지 않아요? 게다가 노멀 모드가 이렇게 멋져 보인다는 거는 디자인 리파인을 진짜 끝내주게 잘했다는 건데 확실히 요즘 알지는 디자인 물이 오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머리부터 가동 살펴볼 건데요. 이게 보시면은 목 구조가 굉장히 특이하게 되어 있어서 앞으로도 잘 숙여주고 위로도 굉장히 잘 올리게 되어 있습니다. 요 목 구조는 각건담보다 한 단계 더 진화한 구조로 보이는데요. 이게 아이러니한 게 갓이 샤이닝의 후계기인데 프라모델은 샤이닝이 나중에 나오다 보니까 각건담보다 더 좋게 나왔네요. 어쨌든 보셨던 것처럼 목이 굉장히 위로 많이 뽑히기 때문에 이렇게 약간 게타 엠퍼러 같은 느낌도 낼 수 있습니다. 다음 팔 쪽 가동 보시면 뭐 역시나 굉장히 좋죠. 그런데 보시면 어깨 연결 부위 자체는 생각보다 가동폭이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 하지만 아까 팔 보셨던 것처럼 어깨 자체의 가동폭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포징을 취하는 데 딱히 무리가 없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저 어깨 구조 있잖아요. 이중 관절로 되어 있는 저 구조 덕에 굉장히 다양하게 포징을 취해줄 수 있습니다. 저 부위도 돌아가게 되어 있고요. 당연히 완전 접힘도 되는데 팔뚝 아래쪽도 이렇게 돌아가게 되어 있어서 조금 더 다양하고 멋진 포징을 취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손목 가동, 아, 좋습니다. 그리고 역동적인 포징의 필수 요소죠. 허리 가동.
진짜 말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엄청납니다. 갓건담 때도 그랬는데 샤이닝도 역시나 앞으로 뒤로 엄청나게 많이 숙여주고요. 그리고 옆으로도 굉장히 잘 숙여지고 다양한 방향으로 회전을 해줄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다양한 방향으로 그리고 역동적으로 가동할 수 있는 비밀은 바로 허리 관절인데요. 이렇게 허리 관절을 보시면 저 작은 부위에 무려 세 개의 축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각각 축별로 전부 회전이 되기 때문에 아주 다양하고 역동적인 포징을 취할 수 있습니다. 진짜 이 구조 때문에 엄청나게 머리 썼을 것 같아요. 스커트 가동을 보면 뭐 특이한 점은 사이드 스커트가 리어 스커트에 연결이 되어 있다 요 정도인데요. 볼 조인트로 연결이 되어 있고 축관절도 있는데 다만 축관절이 조금 뻑뻑하기 때문에 축관절을 그냥 확 돌리다 보면 볼 조인트가 빠지기도 하니까 저 부분 가동시킬 때는 살짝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리어 스커트도 이렇게 보시면 조금이나마 가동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스커트 안쪽을 보시면 요 스커트 안쪽에도 디테일이 오밀조밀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크, 이런 거 너무 좋아. 고관절 부위도 이렇게 위치를 변경해서 가동폭을 확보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좌우가 개별로 움직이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 알아서 잘 조절하면 됩니다. 다리는 당연히 뭐 이렇게 옆으로 쫙쫙 벌어지고요. 회전 기믹도 들어가 있고 뭐 완전 접힘도 사실 말할 필요는 없죠. 그런데 재미있는 거는 이렇게 완전 접힘을 했을 때 무릎 쪽에 디테일이 촥 튀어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가까이에서 보시면 이렇게 다리 접을 때 안쪽에 약간 실린더 그런 디테일이 들어가 있고요. 혼자만 살짝 튀는 색깔이어서 약간 아쉽긴 하지만 어쨌든 저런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건 굉장히 좋습니다. 발목 가동을 보면 이렇게 약간 각도가 져 있어서 움직이는 궤적이 직관적이지는 않은데 발목이 이렇게 회전하는데 살짝 제약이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보강해주는 구조로 보이고요. 어쨌든 역동적인 가동을 취하는데 굉장히 최적화되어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좌우 회전이 살짝 부족하거든요. 아까 발목이 약간 경사진 각도로 움직이기 때문에 좌우 회전이 부족한 부분을 보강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발 앞꿈치나 발바닥이나 이렇게 가동이 잘 되게 되어 있고요. 앵클 가드도 살짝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백팩이자 코어 랜더를 자세히 살펴보면 생각보다 가동축이 굉장히 많아서 다양하게 움직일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저 가운데 버니어도 움직이게 되어 있고, 그리고 등 쪽에 저거 약간 디테일 들어가 있잖아요. 덕트. 저것도 아주 살짝 살짝 움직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코어 랜더를 꺼내서 디테일을 한번 살펴보면은요. 이렇게 보시면 약간 자동차의 램프처럼 생겼잖아요. 저 빨간 포인트 여섯 개, 저게 아까 말씀드렸던 빨간 부품 하나로 여섯 군데를 표현한 부분인데요. 아, 요런 구조 굉장히 괜찮습니다. 다른 회사 같으면 저런 거를 굉장히 작은 부품을 분할을 해놔서 끼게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반다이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큰 부품 하나로 디테일을 다 잡을 수 있게 만들어 놓죠. 어쨌든 이렇게 보시면 안쪽에 디테일도 굉장히 오밀조밀하게 들어가 있고요. 확실히 알지답게 가려지는 부분도 전부 다 디테일을 오밀조밀하게 넣어놨습니다. 콕핏 해치도 이렇게 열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뭐 안쪽에 조종석이 재현되어 있거나 그렇진 않지만 요렇게 열리는 기믹은 언제나 환영입니다. 이렇게 가동도 됩니다. 뚜껑을 닫은 상태에서도 가동이 가능하고요. 작아서 만지기가 좀 어렵네요. 어쨌든 가동 포인트가 굉장히 많고 가동성이 좋기 때문에 이렇게 멋쟁이스러운 아주 멋들어진 포징을 취해줄 수 있습니다. 아이돌 포징도 아주 잘 취할 수 있죠. 그런데 제로투 춤은 안 되더라고요. 자, 어쨌든 가장 중요한 기믹이죠. 슈퍼모드로 변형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머리카락은 대충 그냥 손가락으로 펴주면 되는데 저 마스크는 너무 작아가지고 뭔가 칼이나 아니면 핀셋 같은 도구를 사용해야 조금 더 쉽게 열 수가 있더라고요. 내가 손가락이 좀 둔한 건가? 자, 이제 어깨도 열어주고요. 아, 멋지다. 팔뚝 부위도 이렇게 연장을 해주고요. 이게 잘 안 보이는데 저게 앞꿈치를 앞으로 뽑아주잖아요. 그러면 안쪽에도 디테일이 들어가 있습니다. 하, 진짜 좋아. 이렇게 종아리 장갑까지 열어주면 슈퍼 모드로 변형 끝! 야, 진짜 좋다. 너무 잘 나왔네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충격과 공포의 스티커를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게 왜 빔사벨에 있는 거야? 이 부분이 이번에 슈퍼로봇 대전 와이에서도 재현이 돼 있던데 센스있게 프라모델에도 이렇게 스티커로 넣어놨네요. <laughs> 진짜 유쾌한 사람들이네. 아주 좋습니다. 뭐 단점은 realistic 데칼이다 보니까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들뜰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어쨌든 뭐 이런 <laughs> 재현 재밌고 좋습니다. 지금까지 알지 샤이닝 건담을 간단히 살펴봤습니다. 앞서 발매된 각 건담과 마찬가지로 샤이닝 건담도 엄청난 품질을 보여줬는데요. 괜히 알지 마스터 건담이 더욱더 기대되고 간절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설마 셔플 동맹처럼 에이치디 있으니까 끝 하진 않겠죠, 반다이님? 어쨌든 날로 발전하는 알지 라인업의 진면모를 느낄 수 있었는데요. 여러모로 각 건담에서 한층 발전된 모습, 크, 너무 좋았습니다. 다음 알지는 윙제로니까 아, 윙제로는 또 어떤 기쁨을 선사해줄지 기대가 되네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에피온도 나오고 윙제로도 나오고 했으니까 이거 마스터도 내줘야 하는 거 아니에요? 데빌은 바라지도 않습니다, 반다이님. 제발 마스터 꼭 내주세요. 어쨌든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욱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입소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